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언젠가 그런 예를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전철을 타고 학교에 통학을 할 때에 안양역전에서 내렸는데 전철의 문이 열리자마자 수많은 사람들이 우르르 막 뛰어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뛰어나가다가 어떤 사람은 넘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신발이 벗겨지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어, 뛰는가? 나가서 보면 특별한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가장 먼저 뛰어나갔던 어떤 청년은 담배를 꺼내서 꼬나물고 핍니다. 담배 한 대를 피기 위해서 그렇게 뛰었던가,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담배를 꺼내서 물었던가. 분명한 것은 오히려 그렇게 급하게 뛰어나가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위험한 일들, 더 사람들이 빨리 나가지 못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현대인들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처럼 보여졌습니다. 분주한데, 뛰는데 왜 분주한지, 무엇을 위해서 분주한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쉼도 없이 뛰는지 현대인들은 점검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천천히 가는 것도 필요하고 때로는 잠시 멈춰서서 돌아보는 일도 필요합니다. 생각해보는 일도 필요합니다. 내가 지금 어디까지 왔는지, 또 제대로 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하는지를 생각해보지 않고 가면 이런 일들을 이런 모습으로 뛰기만 하고 앞을 향해서 가기만 하고 아기 다툼만 하게 됩니다. 어제 어떤 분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좋습니다. 근데 왜 일을 합니까? 사실은 더 많은 여가를 가지고, 물론 인간적이지만은 한편으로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려고 일을 하죠, 보통 사람들이. 그런데 쉼없이 일하면서 자신의 건강도 돌보지 않고 가족도 뒷전에 놓고 무엇을 일하는 위해서 일하는지 그렇게 가다 보면 나중에는 가족의 관계 속에 문제가 생기고 자신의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그렇게 일한 다음에 만약에 강제적으로 회사에서 명퇴를 당하게 되면 굉장한 소용돌이 속에서 곤두박질을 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저는 이 일주일에 하루 이 주일이 아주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멈추게 되는 것이죠. 생각하게 되는 것이, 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일은 우리 믿는 이들에게 아주 축복입니다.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무엇보다 신앙적으로 이 주일은 아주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린 그렇게 고백하면서 이 주일을 맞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 주님은 아주 분주한 삶을 보내셨습니다. 공생애 가운데 때로는 식사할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말씀을 전하셨지만 그 분주한, 어느 때보다 분주한 그 다음 순간은 한적한 곳을 찾으셔서 쉬기도 하시고, 아마 그분에게는 쉼과 기도가 분리되지 않았으리라고 저는 믿는데, 깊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하여 아, 이러한 시간을 결코 생략하지 않으셨습니다. 핸드폰을 들여다보거나 티비 프로그램을 봄으로써 단순히 육체적으로 잠을 자면서 해소할 수 없는 깊은 피로를 현대인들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믿는 사람들은 깊은 영적인 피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건 다른 곳으로 절대 해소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삶의 기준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의 거울을 보는 것과 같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거울을 들여다보지 않으면 어디가 잘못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울을 들여다본 다음에 어디가 흐트러졌는지를 고치지 않으면 거울을 들여다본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씩 시간이 흐르면서 이게 나이가 드는 증거라고 생각하는데 거울을 꼭 봐야 되겠더라고요. 바지에 자크를 올리지 않은 일이 자꾸만 늘어가더라고요. 바지를 입고 나서 자크를 올리지 않은 일이, 옛날에 교수님들이 강의하는데 자크를 열어놓고 강의를 하시는데 자꾸만 신경이 쓰였는데, 저도 자크를 올리지 않고 어, 이렇게 나가는 일이 자꾸만 생겨서 아주 신경이 쓰입니다. 거울을 보지 않으면 잇새에 뭐가 꼬였는지 눈에 뭐가 끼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게 거울을 보고 살피는 일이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경을 뜻하는 영어의 단어가 캐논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 캐논이라는 단어는 이 갈대를 뜻하는 셈어의 카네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갈대에 이 마디가 있어서 이것이 측량 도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마치 원래 사람이 다니는 길에서 윤리적 의미를 가진 도라는 단어로 전용이 됐듯이 이 어, 규범이라는 단어가 생겨난 것입니다. 이게 자 측정 도구를 의미하는 동시에 규범이라는 뜻으로 전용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이 단어가 그리스어의 헬라어의 카논을 거쳐서 영어의 캐논이 됐는데, 우리는 이 카논을, 캐논을 정경이라는 말로 번역하는데 사실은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좀 쉬운 영어로 표현하면 기준, 척도 그런 말입니다. 모든 기독교의 교단의 헌법에는 맨 처음에 성경에 대한 이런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종황무호한 유일의 법칙이다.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우리의 신앙과 행위를 재는 유일한 완전한 기준입니다. 목사의 설교와 교회의 선포와 교회 모든 행위를 재는 기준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재지 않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거 불가능한 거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일 성경 읽기 하는데 성경을 읽으십니까? 반드시 읽으셔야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는 교만이요 착각입니다. 자기 기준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거울을 보지 않고 말씀의 자로 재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기준으로 내 신앙을 점검하겠습니까? 그거는 교만이요 영적인 혼동을 가져오는 행위입니다. 말씀을 읽어야지만, 영적인 거울을 들여다보아야지만 영적인 상태를 분별할 수 있어요. 그래서는 예외가 없는 것입니다. 저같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에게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역할을 잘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말씀을 은혜스럽게 전하면 아멘 소리가 커지면 오늘 내용만큼 아니요. 선생된 자가 더 심판을 많이 받을 줄 알라. 중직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역할을 잘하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잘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성경이 말하는 위선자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마스크를 쓰고 역할을 잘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내 영적인 상태를 살피는 일이 없으면 그런 모든 것들은 비본질적인 것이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묵상하고 깊이 말씀으로 나를 점검해야 합니다. 말씀을 펴서 읽고 말씀을 진지하게 묵상하면서 말씀의 기준으로 들여다봐야 합니다. 저는 때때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별로 좋지 않은 느낌을 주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자로 재서 모자라고 저울에 달아서 어, 모자라고 자로 재서 끝났다. 이건 우리가 어, 다니엘서에 만나는 말씀 아닙니까? 왜 이런 얘기가 들려질까? 하나님 앞에 치워야 할 기도의 분량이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교회가 순종할 힘을 얻기 위해서 중직자들이 하나님이 그렇게 기도하라고 끊임없이 말씀하셔도 순종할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기도할 힘을 얻기 위해서 더 기도하자면 안 됩니다. 순종할 힘을 얻어야 되는데 몰라서가 아니라 순종할 힘이 없는 거예요. 기도하며 엎드릴 때만 채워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목회자에게 원하시는 기도의 분량이 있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돼서 가지 않으면 우리 신앙생활이 무엇이 문제인지 어디가 잘못된지 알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여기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생각해보면 이 사람들이 누군가? 율법을 가장 철저히 지킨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고 보관하고 해석하는 전문가인 서기관, 성경에는 율법사로도 기록된 이 서기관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여기에 왔을까요? 우선 아마 이들은 팔레스타인 북부 갈릴리 지방에서 지금 예수님이 무리를 가르치시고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을 고치시는데 여기까지 예루살렘부터 찾아온 이유가 뭘까? 그것은 분명히 시기 질투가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받아야 할 존경을 예수라고 하는 촌띠기가 받으니까 예수에 대한 소문을 확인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람들은 변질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절절 외우는 사람들이죠. 누구보다도 성경을 많이 연구한 전문가입니다. 그러나 이게 더 위험한 거예요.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더 깊이 골병이 듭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그게 나를 병들게 만들어요. 알기는 아는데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행하지 않는 율법 교사의 예를 압니다. 역할을 잘하는 것으로 우리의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면 목회자도 병이 듭니다. 중직자도 병이 들어요. 주님과 나와의 관계 속의 영적인 상태를 살피지 않고 말씀을 은혜스럽게 전하고 남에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세련되고 부드러운 모습을 보이는 거, 이건 전부가 아닙니다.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내 영적인 상태를 깊이 직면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민감성에 가지 않으면 아는 것이 병들게 만듭니다. 이들은 병들어 변질됐습니다. 권위와 권위주의조차 구분하지 못하는 영적인 상태에 있습니다.
또 자신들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기준이 아니라 말씀을 잘 알지만은 인간이 세우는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말해지는 자신들이 세운 전통을 절대적으로 주장합니다. 저는 교회 목회에 부임을 하면 가끔가다 그 교회 문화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교인들이 낯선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목사가 강단에 올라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지 의자에 앉는지에 대해서 까다로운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무슨 본질입니까? 그건 자기 기준이지요. 자기 기준을 절대화시키면 목사의 목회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건 본질이 아니잖아요. 엎드려 기도할 수도 있고 의자에 앉아 기도할 수 있으나 간절함이 사라지는 건 진짜 문제가 됩니다. 거룩하게 성경 구절을 많이 원한 기도보다 진실한 기도, 회개하는 마음을 찢는 기도, 참으로 주를 향하여 간절히 사모함으로 나가는 기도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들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라이벌로 생각합니다. 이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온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구주이십니다. 모든 신앙인들이 본받아야 할 모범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에 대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으나 눈이 가려워지니까 구주와 주님으로 섬겨야 할 예수님을 라이벌로 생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견제하고 음모를 꾸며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게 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영적인 중병에 걸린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영적인 거울 앞에 나의 신앙을 비춰보지 않으면 우리도 이러한 영적인 위험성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축복과비전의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정직해야 합니다. 성경을 내가 매일 한 번도 읽지 않고 하루를 보내는 중직자라면 난 회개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한 번 귀를 놀리는 말씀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떠났을 때에 손때 묻은 성경책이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으로 물려지는 신앙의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트집 잡은 것은 왜 당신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가 그리고 음식을 먹는가입니다. 이건 위생적인 요인으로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손을 씻지 않는다고 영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설 현장에서 분주한 현장에서 손을 씻지 못하고 밥을 먹을 수도 있는 거지요. 영적인 문제가 아니라 위생적인, 그러나 그것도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답변하십니다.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적인 의미를 무너뜨리고 자신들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그것은 내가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회에 새로 부임할 때에 교회에서 가장 어려움이 뭐냐? 각자가 자기 기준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앙은 자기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기준이 되는 사람들이 교회에 모인 사람들이 돼야 되는데, 자기가 기준이 되는 사람들이 많으면 교회가 절대로 설 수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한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치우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준이 된다고 하는 말의 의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본질적인 신앙의 의미를 이해하셔야만 온전한 신앙생활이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를 드십니다. 제오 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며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저주하면 죽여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 계명을 뒤로 젖히고 이들은 하나의 관습을 만들었습니다. 전통을 만들었는데 고르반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나님께 헌납된 것, 서약된 것. 이것은 무엇이냐면 랍비들이 재산을 성전에 바치겠다는 서약만 하면 그 재산을 언제 바치든지 상관하지 않고 부모의 공경의 책임을 면제해주는 이런 랍비들의 잘못된 것에 대한 이 책망, 비판이 주님의 말씀에 담겨지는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랍비들은 손해나지 손해할 것 없겠죠. 그죠? 언제 드리든지 드리면 되는 것 아닙니까? 어떤 방법이든지 교회에 헌금을 많이 드리면 복 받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해야 될 것과 부모에게 해야 될 도리는 다르 구분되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은 해야 될 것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합리화를 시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가까운 가족과의 관계에서 덕을 세우지 못하는 부족함에 대해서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기서 보다 심각한 문제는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외식하는 자들아, 여러분 외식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마스크를 쓰고 역할을 한다 그런 말입니다. 연극 배우가 무대에서 마스크를 쓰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모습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여기 말씀하시는 것은 주님 앞에 진실성, 진정성이 결여된 신앙생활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이사야의 이십구 장 십삼 절을 인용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과 마음이, 입술과 마음이 공간적으로는 만약에 심장을 비유하면 아주 짧은 거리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거리는 지구 이 끝에서 저 끝, 아니 우주 이 끝에 저 끝처럼 멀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외면적인 규칙을 많이 세웠습니다. 자신들이 세워놓은 기준, 기준을 항목으로 정해놓고 그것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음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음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무리를 불러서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듣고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제 말씀하시는데 여기에 입에서 나오는 것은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뒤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더럽다고 말하지만 진짜 더러운 것은 입에서부터 나오는 것이다. 여기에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증거와 비방, 이 마음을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이 마음이 병든 상태에서 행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주님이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걸림돌이 되었다. 이것은 헬라어의 스칸달론이라는 단어인데 stumbling block, 영어에 걸림돌이 되었다. 이것은 우리 현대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현대인들은 설교를 들을 때 거슬리는 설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회개해야 될 말씀을 좋아하지 않아요. 언제부턴가 한국교회가 서국교회를 많이 닮아간다. 우리가 옛날에 한국교회가 자부심을 가졌는데 서국교회를 많이 닮아가고 있습니다. 주일날 예배 한 번 드리는 것은 끝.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은 기도생활, 말씀생활, 예배 드리는 것 상관없다.
그리고 죄에 대한 심각한 죄에 대한 회개, 이것을 선포하면 치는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치지 말라. 예언자들에게 말했죠. 우리에게 치지 마. 부드러운 말을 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신랄하게 강하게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해야 됩니다. 말씀을 듣고 회개해야 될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내 귀에 거슬리고 내 감정에 부딪히면 그것에 집중하지 말고 뒤돌아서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이 말씀이 내게 불편하지? 내 영적인 상태에 연관이 있는 걸 봐야 되는데요. 감정으로 듣고 아, 표면적인 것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영적인 회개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왜 걸림돌이 됐습니까? 주님이 지금 자신들의 영적인 상태를 정확하게 지적하신 거거든요. 마음은 입술로는 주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끊임없이 입에 올리지만 마음속으로부터는 주를 경외하는 진실성과 진정성이 빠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냥 내버려둬라. 이건 가라지와 마찬가지인데 마지막 날 이제 주께서 심지 않은 시간 뽑힐 것이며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 아, 주님의 말씀 앞에서는 아주 두렵고 떨리는 마음과 아주 마음에 집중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설교 시간에 산만한 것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 전 개인적인 신조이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이 강의할 때 거의 존 적이 없어요. 저는. 요즘에는 몸이 가, 마음이 고단해가지고 어쩔 지 의지를 넘어서는 약간 생길 때가 있지만 다른 사람이 정성껏 준비해서 강의할 때 내가 피곤해서 졸면, 내가 강의할 때 다른 사람이 졸면 언짢을 거예요. 이건 예의가 아니다. 기본적인 예의가 아니다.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진지하게 그 사람의 말을 기울여 주는 게 예의지요. 가장 큰 대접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말 잘 들어주고 존중해 주는 게 굉장히 큰 예의죠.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설교를 평가하고 은혜 받았다 말았다 이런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말씀을 진짜 깊이 듣고 내 영적인 상태를 발견하고 회개하고 그 회개의 열매가 나타나느냐를 우리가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는 말씀이 내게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에 나면서부터 소경을 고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받으시고 이렇게 답변하시죠. 우리도 소경인가? 너희가 어, 보지 못하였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아직 그대로 있느니라. 이렇게 영적인 소경된 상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이 설명한 요청을 받고 나서 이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 으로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말씀을 제쳐놓으면 마음의 상태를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손에 펴서 읽으셔야 돼요. 저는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아주 도덕군자 같은 말일지 모르지만 진정성의 결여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믿기가 어려워요. 개인적인 관계에서도 빈말이 너무 많아요. 지도자들에게도 이 진정성이 너무 결여되어 있어요. 겉으로는 굉장히 멀리서 보면 존경스러운데 가까이 다가가 보면 자기중심적이고 탐욕적이고 다른 사람을 자기를 위해서 이용하는 지도자가 너무 많더라고요. 영적인 지도자들 중에서도 훌륭하게 보이지만은 다가가 보면 하나님 두려운 마음을 볼 수 없고 사람의 약한 사람을 배려하는 겸손과 그 배려의 마음을 보기 어렵고, 그래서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는 것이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완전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어요, 우리 사회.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 신뢰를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 믿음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전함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삭제는 두렵고 떨림으로 자기를 돌아보는 절제가 있어야 하고, 기도를 하고 대표 기도를 하는 분들은 내가 멋있는 기도를 하고 은혜를 끼치는 기도로 끝나지 말고 내가 그 기도한 대로 살고 있느냐를 진지하게 말씀 앞에 점검해야 합니다. 아름다운 찬양을 드리는 성가대는 그 찬양이 나의 고백이 되고 있는지 늘 엎드려 기도하고 말씀과 함께 나를 점검해야 돼요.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일주일 동안 이 한 시간을 드림으로 의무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나와의 근본적인 관계를 회복하고 이 문 밖을 나섰을 때 보이지 않는 십분의 구가 온전한 신앙생활이 되도록 말씀의 기준과 거울 앞에 나를 돌아보지 않으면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심각한 영적인 맹인의 상태에 머물러 있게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전하고 들음으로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는 영적인 기준 앞에, 영적인 거울 앞에 나를 깊이 살피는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깊은 회개를 이루고 근본적인 감사와 겸손을 잃지 말고 더욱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온전히 주를 신뢰하고 순종하는 이 온전함을 향하여 가야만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맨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호미로도 막을 수 있는 것을 괭이로도 막지 못하는 영적인 위험을 피하자. 주님이 끊임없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실 때에 어린애처럼 회개하고 순종하는 것이, 그래서 순종이 우리 몸에 배는 신앙생활이 가장 행복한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저와 우리 모두가 그런 신앙생활 속에 주님과의 관계 속에 말씀을 통하여 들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여러분, 이 시대에 일어난 모든 일들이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깨어나고 바로 서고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들려주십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복이고 우리의 나갈 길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손에 놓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달려가면서도 삶의 분주 한복판에서도 말씀이 떠오를 수 있도록 힘을 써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일 분 기도합니다.